톱스타뉴스 이수현 기자, 첫 방송을 앞둔 나쁜 기억 지우개 인물관계도에 이목이 쏠린다. 이일 첫 방송되는 MBN 금토 드라마 나쁜 기억 지우개는 기억 지우개로 인생이 바뀐 남자와 그의 첫사랑이 되어버린 여자의 아슬아슬 첫사랑 조작 로맨스 드라마다. 엠비엔이 처음 선보이는 금토 드라마 시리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까지 촬영을 진행한 후 약 이 년 육 개월 만에 방송하게 됐다. 연출은 윤지훈, 김나영 피디가 맡았고 극본은 정은영 작가가 집필했다. 방송에 앞서 공개된 인물관계도에 따르면 주인공 이군, 경주연, 이신, 전세한 외에도 다양한 인물이 등장한다. 배우 김재중은 테니스계 최고 유망주에서 사고로 트라우마를 얻어 나락으로 떨어진 이군을 연기한다. 이군은 기억 지우개로 본인 순애보 나르시시스트로 변한 후 빅픽처 에이전시 매니저에서 스포츠 에이전시 군의 씨이오가 됐다. 진세연은 뇌연구센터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경주연 역을 맡았다. 경주연은 어린 시절 정신과 의사 아버지가 조현병 환자에게 살해당한 후 나쁜 기억 지우개 실험을 바라보며 살아왔다. 그는 실험 피험자된 이군의 과거를 묻어버리기 위해 자신이 첫사랑이라고 거짓말을 했다. 그러나 이군에게 끌리게 되고 그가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될까 걱정한다. 이종원은 이군의 동생이자 테니스 스타 이신을 연기한다. 그는 세계 랭킹 일 위의 테니스 선수지만 이면에는 형의 인생을 대신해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왔다는 아픔이 있다. 이군이 나쁜 기억 지우개 임상실험을 받은 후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자 삐뚤어지기로 결심한다. 양혜지는 전세한 역을 맡았다. 전세한은 준재벌 이 세지만 기업을 경영하는 부모님의 일에는 관심이 없는 순백의 아이콘이다. 한국에 들어와 주연에게 빌붙기 시작한 그는 우연히 통역사 일을 하게 되고 이군 첫사랑의 진실을 알게 된다. 이 밖에도 이준혁, 윤유선, 배혜선, 김광규, 한상진 등이 출연해 열연을 펼쳤다. 총 몇 부작인지 궁금증을 자아내는 가운데 나쁜 기억 지우개는 십육 부작으로 편성됐다. 매주 금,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사십 분에 방송되며 OTT로는 웨이브, 티빙, 넷플릭스, 왓챠에서 시청할 수 있다. 이수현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엘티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지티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일 십육, 삼십일 송고 엔비에스피 엔비에스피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